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릴레이로 할게요. 작가님 아시죠?
아, 예. 어떻게 하죠?
맨 앞에 맨 앞에 분만 제시어 보고 그 그림을 보고 다음 작가님이 그리시고 그 그림을 보고 작가님이 그리셔서 마지막에 주우재님 맞추는
제가 알죠. 예. 야. 그럼 다 딴 데 보셔야겠네요. 내, 내 걸 보고 보고 해석해서 그걸 그려요. 해석해서. 첫 번째 누가 할 거야? 호민 형이 마지막에 마무리해.
그래. 그,
아니면 호민 형이 처음에 하고 우리가 따라 그려야 되지.
잠깐만요. 침착맨님만 맨 앞에 하지 말아주세요.
그래, 그럼 순한 맛으로 가. 어, 나.
그거면 만족해요. 두 분 중에.
그럼 기안이 마지막으로 해. 기안이 마지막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안이 마지막으로 해.
알았어요.
아, 저쪽으로 가.
어? 알로 가. 아이, 그 순서가.
이거도 키워드가 연애에 관련된 거예요?
다 모든 거는 연애에 관련된 걸로 할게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제가 드릴게요.
어.
근데 똑같이 그리면 안 되죠. 뜻을 알았어도.
보여드리고 넘기면 될까요?
이, 이 형 퀴즈도 되게 잘 맞추고 특화인 것 같아, 특화.
자, 요, 요, 이렇게 했거든요.
그러면 저는 주펄 작가님 그림을 못 보고 맞히는 거네요?
그렇죠.
그러면 이게
그죠?
마지막 그림만 보고.
변질이 되어 간 걸 제가 오염된 거를 맞히는 거네요?
그죠? 오염된 거, 오염된 거. 왜 오염이야 또? 아니, 꼴 수가 없어요. 이 문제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...
음흠. 어허. 어허.
이해가 돼요? 이해가 돼요?
이렇게 된다고? 저런 게 있어?
어, 흥미로워지네요.
그럼 만약에 제가 정답을 외쳤어요.
네. 예.
기안 작가님이 해석한 정답이랑 맞으면 어떻게 해요?
그래도 틀려요.
그럼 둘이 친구, 그냥.
그게 둘이 친구. Best friend. Best friend.
엠드로메다에서 얻어갈 수 있는 유일한 남은 하나는 연애 고수라는 타이틀 하나. 그거 말고는 지금 내가 얻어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오늘, 오늘 방송으로는. 이거를 이악 물고 맞춰야 돼요.
다 줬다, 다 줬어.
저희 한번 먼저 보여주시죠.
다 줬다.
이게 뭐야?
아.
근데 왜 아기가 왜 고관에다 연을 날리고 있는 거야?
어. 아, 이게 사, 사이즈가 잘못 맞아서.
뭐 단련하는 건가?
아, 얘가 여기 묶여있는 게 아니에요?
아니, 아니. 아, 묶여있는 게 아니야.
중, 중국 무술 뭐 단련하는 건가? 아, 그래서 네 글자인가 보다. 하나씩 다 담당하는 것 같아.
너 거기까지 생각했어?
아니, 뭐 이게 뻔하지 뭐.
아, 서, 이게 이어지는 내용일 수도 있죠.
너무 쉽다.
아, 이거 왜 그래?
아, 이 얘기 안 들었어요.
아, 미안해.
저는 이 얘기 안 듣고 이미, 이미 보자마자 저는 끝났어요.
미안해.
환승연애. 아, 재미없어. 어떡해. 아니, 좀.
아니, 네 글자라 그래가지고 그러잖아.
다 퍼져, 그냥. 다 퍼져.
아,
여기서 연애에서 연애, 그리고 이거 승이잖아요.
아.
그러면 승연애, 환승연애밖에 없죠. 어.
음. 이렇게 했었어요. 저희 첫 번째, 두 번째 그림은.
문장으로 한 번만. 아, 또 재미없.
문장, 문장 한번
호민이 형이 제일 어려운데?
근데
아, 그래?
상황 한번 할까요, 우재 씨?
상황이나 문장이나 좀 어렵게.
어, 근데 진짜 잘 맞춘다.
그러니까 저는, 저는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
야,
퀴즈 되게 잘하시네. 그 사이 하나 더 먹었냐?
세 개. 세 개 더 먹었어.
집에서 밥 안 줘요?
아니, 안 줘. 과자를 안 줘.
과자를 안 줘.
살찐다고 안 줘. 저렇게 과자가 눈앞에 있으면 계속 먹는 거야. 그러니까 나도 의도적으로 그 작업실에서 안 먹고 이러니까. 그러니까 저런 거 보면 눈깔 뒤집혀서 계속 먹어.
절친 여동생이랑 사귀기 대 내 동생이 절친이랑 사귀기.
응.
통천님이 기안84 형님이랑 사귀는 거예요.
어, 그렇죠. 음.
어.
이거든. 아니면 침착맨님이 기안84 형님의 여동생이랑 사귀거나, 둘 중에 하나.
음.
아, 어렵네.
하, 저는 그런 말을 자주 들었어요.
네.
여동생을 주고 싶다.
뭔 소리예요?
어? 아, 이, 이런 사람이 없다.
아, 이런 얘기를 들었대.
어, 만약에 내 여동생이 시집을 간다면 너 같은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좋겠다.
그래서 형은 만나겠다?
어? 제가 친구 동생이랑 결혼을 가능하는 게.
어,
저는 아, 난 둘 다 싫어요. 그 오빠 눈치 봐야 되잖아. 난 그것도 싫고 내 동생을 뭐 누가 만났어.
어.
너 어디야? 뭐해? 그 뭐하는 새끼야?
네 친구야.
네 친구야.
아, 내 친구구나. 아, 내 모르겠다. 이게 복잡해져.
저, 죄송한데 정답 제출 빨리 하면 안 돼요?
어? 그 친구 여동생을 만나겠다.
어, 똑같네요. 펄 작가님이랑.
어.
저는 그 여동생이 제 친구를 만나는 게 나아요. 그 주변 사람 눈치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.
음.
내가 보느냐 동생이 보느냐, 동생이 보는 게 낫죠.
아.
이거 답은 정해져 있어요. 절친 여동생이랑 사귀기가 정답이에요. 내 여동생이 절친이랑 사귀기는 난 못 사귀잖아요.
네. 아, 그러니까 결국은 사귀는 거잖아.
아.
내가 사귀어야 내 연애지.
내가 주체가 돼야 되는 거지. 그쵸, 그쵸.
뭐 뒤에 거를 고르면 난 솔로인 거잖아.
이해, 이해됐어요?
다음 문제 가죠. 이거 너무 어렵다.
이게 어려워요?
어, 이상해 문제. 왜 이렇게 남자들이 좋아하지 말년이요?
몰라.
어떻게 저렇게 생겼지?
형도 한번 입어봐. 형도 입어봐. 형도 입어봐 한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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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, 입으세요, 입으세요.
한번 입어봐. 한번 입어봐. 이렇게 입으니까 좀 힙해 보이지 않아요?
Hat down, town, living like a rock star.
와.
Spend a lot of money on my guitar.
어. 이것도 택도 일부러 안 뗀 것 같아.
아,
아, 근데 이거는 딱 침착맨님 거네.
아, 멋있다. 야.
네.
아, 그럼 이거 좀 갈아입고 와도 돼요?
다, 다 입으세요. 다 입으시고. 제가 너무, 내가 너무 많이 준비했죠?
그러면은 그럼 이거 치우고 계세요 좀.
네.
아니 아니 빨리 해야 돼서 빨리 해야 돼서.
예, 예.
Ride till I can't no more. I'm gonna take my horse to the old town road. I'm gonna ride till I can't no more. I'm gonna take my horse to the old town road. I'm gonna.